자, 이 보충 정보까지 우리가 기재했고요. 아까 중간중간에 질문하시는 분들이 <clears throat> 내가 새로운 사이즈를 추가했는데 그 사이즈 표기가 다 안 보이고 앞에 이만 보인다든지 삼만 보인다든지 깨져 보인다. 저도 해볼게요. 삼십. 제가 삼십을 빠르게 눌렀잖아요. 이 속도를 번역은 못 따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내려가 보면 삼 깨져 보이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를 너무 어 뭐야 이상하다 이게 아니라 원래 너무 빠른 거를 당연히 번역이 못 따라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입력한 텍스트 자체만 믿으시면 돼요. 자, 이제 내려가서 배송 방법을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배송 방법을 여러 개 추가할 거니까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자, 내려 내려 내려가서 배송 방법 추가, 요 초록색 배송 방법 추가 버튼 찾으셨나요? 배송 방법 추가 클릭을 해주시면 네, 이런 팝업이 뜹니다. 자, 제 화면 안 보시면 네, 혼자 다른 거 생각하고 계시면요, 나중에 못 따라가요. 배송 방법 추가 버튼 누르시면 이런 네, 팝업 창이 뜹니다. 자, 첫 번째 선택해 주세요를 클릭하시고요. 쭉 맨 밑으로 내려가서 오씨에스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씨에스. 오씨에스 고르셨나요? 자, 보충 설명은 넘어갈 거고요. 배송 요금은 영, 무료 배송인 기본 옵션인 거고요. 추적 서비스 예. 참고로 추적 서비스는 제가 추가할 여러 서비스들이 다 추적은 가능한 거니까 아니요, 없음 이렇게 유지하지 마시고 무조건 예로 바꾸셔야 됩니다. 도착 기준은 오에서 십오 일 이내에 도착한다. 요게 이제 첫 번째 기본 배송 옵션입니다. 자, 지금 똑같이 따라가서 네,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씨에스 영 엔 예, 오에서 십오. 지금 우리가 올리는 것처럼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 오씨에스를 통해서 보내면 기본적으로 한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한국에서 일본까지 가고 뭐 어떤 섬에 있더라도 네, 그 만 삼천 원 정도면 다 배송을 하더라고요. 자, 추가하셨나요? 설정하다 눌러서. 네, 이렇게 하나가 완료가 됐고요. 두 번째 배송 옵션은 또 다시 한번 배송 방법 추가를 눌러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배송 방법은 이제 사가와 익스프레스 중간 정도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가와 익스프레스.
나머지는 아까랑 동일합니다. 밑에 우송료, 추적, 도착 기준 다 동일하니까 두 번째 배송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설정 눌러줘야 되는 건가요?
네. 설정하시고 또 추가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예요, 이거는. 앞에 화면처럼 똑같이 다 됐다 하면 설정하다 또 눌러주셔서 두 번째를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는 신발 같은 거 보내는 오씨에스였는데 이 사가와 익스프레스는 배로 가는 거예요. 좀 무겁거나 고가의 제품인데 내가 가격을 확 낮춰서 신고를 할 거예요. 그런 것들은 요 배로 보내는 사가와를 보통 씁니다. 자, 두 번째 추가 되셨나요? 또 한번 추가 눌러서 이 참고로 이 배로 가는 사가와 익스프레스는 섬 지역, 특히나 우리나라 기준으로 도서산간이라고 치는 오키나와나 낙도 지역에는 추가금을 받아요. 최대 팔백 엔까지 받아요. 근데 금액이 그 섬에 따라 다른데 일부러 천 엔 정도를 더 받아놓으면 어디 섬에 있든 걔네가 그 낙도에 살면 고객이 요 옵션을 골라주면 되겠죠. 자, 아까랑 다른 점은 천 엔, 그리고 보충 설명에다가 오키나와 및 낙도를 쓸 거예요. 대신 이거를 일본어로 써야겠죠. 챗지피티를 통해서 오키나와 및 낙도 일본어로 해달라고 하면 네, 오키나와 및 낙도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키나와 및 낙도를 번역을 받으시고 뭐 이걸 써도 되고 이걸 써도 되고 어차피 일본 사람들은 다 알아봅니다. 제주도 및 도서산간 하듯이 오키나와 및 낙도, 아까랑 다른 점만 제가 체크를 했습니다. 이거는 세 번째 배송 방법 맞죠?
영해로로 해가지고 저장을 했어요. 이거 수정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수정 못해요. 네, 지금은 못합니다. 새로 추가하시고 그거는 선택 자체를 안 하면 되겠죠. 수정은 다, 다 올리고 나서 할 수 있어요. 네. 배송 방법 편집에서 다 추적은 된다고 했습니다. 추적도 가끔 아니요 없음 클릭하고 그냥 올리신 분이 있었어요. 그 역시도 지금 당장은 수정이 안 되니까. 네. 사가와 익스프레스의 오키나와 및 낙도 천엔 유료로 세 번째 거 추가되셨나요? 네. 아직 안 되신 분이 있어서 조금 기다려보고요.
아니, 이게 잠깐만요. 이거 체크한 거를 체크를 했더니 그냥 이게 이런 식으로 다시 튕겨들어가 버리는데?
왜 초안 저장도 한 번도 안 누르셨나요? 사장님? 초안 저장을 안 누르면 당연히 임시 저장된 게 없으니까 불러올 게 없어요. 날아간 것 뿐입니다. 날아간 겁니다, 그냥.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와,
왜 초안 저장을 안 누르셨어요?
아니 이게
우리가 번역해서 이 페이지를 보니까 당연히 불안정한 거예요.
음,
그러니 날아가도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남성인가요?
예, 예, 제가 한번 볼까요?
필요한 것만 제가 일단 누를 테니 일단 나머지 상품명 이런 건 사장님 채우세요.
네네네. 네네.
음, 아니, 하나 잘못해가지고 세 개 했어요. 두 개 맞는데 요, 요걸 안 했어요. 안 하고 저장을 해가지고 나중에 수정, 올리고 수정.
어, 거의 뭐 에이아이시네. <laughs> 스피드가 <laughs> 무슨 에이아이 자동 프로그램.
사과가 왜 먼저 나왔을까? 뭐 어쨌든 상관은 없지만
아, 제가 두, 나중에 등록했어요.
사과와의 오키나미 낙도를 해야겠죠? 어디 있어? 그리고 초안 저장 안 하시면 지금처럼 다 날아가니까
아, 거기 저장해야 되는군요.
제가 하는 말을 중간중간에 다른 생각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예, 네.
다른 분들 다 했는데 사장님만 요렇게 다시 하면
죄송합니다.
사장님이 불편할 뿐이지.
네.
왜 이렇게 됐을까? 지금 구글 번역을 할게요.
한국어를 일본어로 복사해서 놓고 천엔 오에서 십오 일 설정하라. 아, 사가와 익스프레스. 자, 이번에는 여기까지 세 가지 배송 방법이 추가되셨을 거예요. 그렇죠? 이번에는 네 번째 배송 방법인데, 자, 많죠. 지금까지 국내에서 배송할 때는 위에 세 개만 클릭해주면 됩니다. 기본 값인데 이제는 해외에서 일본으로 갈 때의 케이스예요. 자, 미국에서는 사가와 익스프레스가 아니라 사가와 익스프레스 글로벌로 가니까 아까랑 다른 것처럼 보이지만 통관되는 곳이 다를 뿐입니다. 자, 사가와 익스프레스 글로벌은 오에서 십일이 아니라 십에서 이십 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네 번째 배송 방법입니다. 배송요금 영, 십에서 이십 일. 다른 점만 제가 체크를 해놨으니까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이 글로벌은 오키나와 및 낙도 추가금이 없어요. 아까 오씨에스처럼. 그래서 이거는 미국에서 일본 갈 때 주로 요 네 번째 배송 방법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되셨나요? 추가되셨나요?
아, 이거 한번 해놓으면 다음엔 안 해도 되는구나.
그렇죠.
체크만 하면.
<laughs> 네, 체크만 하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들여서 우리가 추가하고 있는 거예요. 자, 혹시 아직 안 되신 분 있으세요?
아니요.
다 되셨어요? 이정훈 사장님도 되셨죠?
예, 됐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음, 다섯 번째 배송 방법이죠. 이제는 맨 밑으로 내려보시면 한국 우체국이 있습니다. 한국 우체국 클릭. 나중에 명품 같은 경우에는 요 이엠에스로 보냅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방금 선택했던 네 가지 배송 방법은 관세가 나오면 셀러인 우리가 부담하는 구조인데 이엠에스는 고객한테 세금을 전가시키는 거예요. 명품 같은 경우에는 이엠에스로 내가 받은 다음에 보내는 케이스가 많겠죠.
그래서 아까랑 다른 점만 제가 또 체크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한국우체국의 이엠에스 따로 설명을 기재하시고 오에서 십오 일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총 다섯 가지가 추가되셨으면 네, 잘 따라오신 겁니다. 디폴트로 이렇게 다섯 개를 알려드리는 건데 나는 오씨에스를 좀 오에서 십오 일이 너무 짧, 짧다. 십에서 이십 일로 하겠다. 얼마든지 사장님 개별적으로 추가는 가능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기본 값들만 먼저 알려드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장님들 기준으로는 오씨에스랑 사가와 익스프레스, 그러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을 체크 활성화해 주시면 되겠죠. 저는 순서가 좀 많이 설명을 하다 보니까 막 추가가 돼서 달라요. 사장님들 거 기준으로 다섯 개가 추가가 되셨을 텐데 일, 이, 삼만 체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개 아니에요?
하나는 미국에서 일본 가는 거라고 했잖아요. 사가와 익스프레스 글로벌은.
네.
총 다섯 개가 아니라 네 개가 됐다고요? 요거는 무료 배송짜리가 하나 있어야죠.
아, 한 개 더 있어야 돼요?
네.
아, 두 개 하라고 하셨어요?
네.
무슨 무슨 얘기죠?
무슨 얘기냐고요?
예, 예.
사장님도
이거랑 이거랑 이건데,
얘는 미국에서 일본 가는 거라고 했고, 네.
예, 예.
이렇게가 잘 따라오신 거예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음. 음.
예, 오에서 십오 일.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었네요. 자, 그래서 오씨에스랑 사가와 익스프레스 글로벌로 이렇게 골라주셨을 텐데요. 넘어가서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언제까지 팔지, 그리고 가격 넣으면 필수값이 다 끝이에요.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딱 우리 집중을 하겠습니다. 요 구입 기한에는 요 글씨를 클릭해 보세요. 이공이오 삼월 칠일 클릭, 글씨를 클릭해 보시면 쭉쭉쭉 넘길 수가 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제일 먼 날짜를 클릭했는데 이거는 판매 기간입니다. 최대 구십 일을 넘어갈 수가 없다고 나옵니다. 이게 구매대행 사이트다 보니까 저도 어제 한 이 년 전에 올려, 올려뒀던 패딩이 주문이 들어왔어요. 재고가 당연히 구할 수 없겠죠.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캔슬을 했어요. 백만 원이 넘는 <laughs> 패딩이었는데 못 구하니까 어떡하겠어요. 그런데 바이마는 애초에 이걸 구십 일로 한정 지어놨기 때문에 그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죠. 대신 구십 일이 지난 오월 이십이일에는 제품이 강제로 내려가니까 날짜를 바꿔놔야지 다시 또 리스팅을 활성화할 수 있겠죠. 네. 스마트 스토어든 그런 판매기한 설정이 가능하긴 한데 보통 우리가 안 해놨죠. 네, 바이마는 이게 강제다, 필수다.
내려가면 다시 입력해야 돼요?
아니요. 날짜만 바꿔주면 되죠. 수정해서.
혹시 내려가면.
날짜만 바꿔주면 되죠. 자, 그 다음에는 구매지, 배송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이 둘 중에 배송지는 무조건 셀러가 검수해서 출품한다는 의미로 한국으로 해야 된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한국에서 소싱하고 있으니까 둘 다 한국 그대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판매 가격입니다.
잠시만요.
네. 우리 엑셀 파일, 리스팅, 정산, 통합관리 시트 다 갖고 계시죠? 요거 실행을 해주시면 우리 판매 가격 얼마에 팔아야 될지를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구매지 배송지 안 건들고 다 한국.
네, 한국으로 하면 되죠. 엑셀을 실행하신 다음에는 바이마 리스팅을 클릭해서 바이마 시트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엑셀 다 실행하셨나요? 자, 이제 최종 판매가를 책정할 텐데 분명히 책정하다 보면 경쟁자들이 왜 이렇게 쌀지 의심이 되기도 하고 내 가격이 최저가보다 못 맞춰서 안타깝기도 하겠지만 오늘은 처음부터 가격을 생각하면서 소싱했던 게 아니잖아요. 게다가 이러한 할인 가격 계산 안 하고 그냥 원가에 계산할 겁니다, 오늘은. 그래서 자, 저는 십이만 구천 원에 소싱을 해서 경쟁자들은 막 만 사천 원에도 팔고 막 그래요. 낮은 가격 순으로 보면 만 사천구백삼십 엔이 제일 싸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 보겠습니다. 앞에 봐주세요. 소싱 국가 한국. 여기서 내가 모델 넘버, 상품명 같은 거 유알엘 쓰면 되겠죠? 여기다가 제가 아이열에다가 십이만 구천 원을 쓴 거고요. 무게는 이 킬로그램를 잡았습니다. 좀 넉넉하게. 제가 일 점 오 킬로그램, 신발은 보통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오던데 그래서 만 삼천 원 정도 나와요, 배송비가. 근데 좀 넉넉하게 계산을 한 겁니다, 일부러. 그리고 경쟁 업체 최저 가격을 여기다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보다가 좀 싸게 한번 일이구, 일사구이공에 한번 적어봤어요. 그럴 때 저의 마진이 오백칠십 원이 남는다고 나왔습니다. 이 노력을 해서 한 시간 넘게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오백칠십 원밖에 못 벌어요. 얘는 왜 이렇게 가격이 낮을까? 심지어 이 가격에는요, 부가세 환급 받을 거를 포함한 금액입니다. 당장 돈 버는 거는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간이과세자라면 마이너스 만 천백 원이 되는 거예요.
이 부가세 환급은 반년에 한 번씩 들어오는 거잖아요. 법인이 아닌 이상 일반 과세자라면. 그래서 여기에 포함된 마진이 요거니까 이거 빼기 이걸 해보면 마이너스가 나온다면 이대로 팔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저는 일칠구공공 뭐 이런, 이 정도로 넉넉하게 잡았습니다. 이만 칠천 원에서 만 사천오백 원 빼면 그래서 플러스 나오잖아요. 양수가 나오니까. 근데 만 칠천구백 엔이면 이 정도까지 가격적으로는 밀리겠죠. 여기까지 오겠죠. 네, 감안하고 그냥 올릴 겁니다. 저의 가격은 만 칠천구백 엔. 관세 포함 체크. 어차피 우리가 배송 보내는 오씨에스, 사가와 다 네, 택배비 플러스 관세까지 다 포함한 금액이라고 했습니다. 네, 제가 다음에 우리 배송 보내는 방법도 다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본 들어갈 때 요 금액이면 사실 세금이 나오는 금액대예요. 만 육천육백육십육이 넘어가면서부터 세금이 나옵니다. 백오십 달러 기준이 되는 거죠. 달러보다 얘가 훨씬 더 싼 금액이긴 하지만 엔화로 쓰게 되면 만 육천육백육십육 엔 기준입니다. 근데도 우리 관세 포함 체크하잖아요. 그럼 문제가 있, 세금이 나오면 우리가 부담하니까 부담이 되지 않, 않겠느냐 싶지만 다 셀러분들이 이걸 곧이곧대로 신고하는 게 아니라 다 언더해서 신고를 하기 때문에 다른 셀러들 보면 만 구천 엔 막 이렇게 쓴 셀러도 관세 부담 없으면 다 체크가 되어 있죠. 우리뿐만 아니라 다, 남들도 다 언더해서 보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요걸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나중에 고객들이 문의했을 때 그때 또 엑셀을 열고 어디가 소싱처였지? 라고 이렇게 또 열어보는 건 귀찮잖아요. 그래서 구매처 메모 맨 밑에 여기 비공개 정보인 메모란에다가 요 유알엘을 적어주면 다음번에 그냥 고객이 문의했을 때 그 문의에 바로 대응이 가능하도록 상품 문의란에서도 바로 보입니다. 유알엘까지 기재해 주시면 네, 최종 리스팅이 완료가 되는 겁니다. 자, 가격 한번 확인해서 넣어보시고 관세 체크 유알엘 넣으시고 드디어 이제 입력 내용 확인으로 올려볼 수가 있습니다. 자, 최종 한번 다 완성하셨으면 제가 확인을 해드릴게요. 자, 가격 넣고 관세 체크, 유알엘까지 메모란에 기재하셨으면 다 하신 분들은 입력 내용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럼 전시 내용 확인을 한 번 더 할 텐데 주의사항 동의하고 공개를 누르시면 최종 리스팅이 완료가 되는 겁니다.
전시가 완료되었습니다가 나올 텐데 전시 목록으로 돌아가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출품이 완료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장님들은 이 출품 중이 아니라 출품 심사 중이라고 나오겠지만 네, 최종적으로 리스팅을 하고 일 차 리스팅 심사를 지금 신청을 하게 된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소싱처 인증 내용으로 이런 식으로 되겠죠. 나이키 코리아, 서울 코리아 하고 유알엘. 이렇게
유알엘 아까 우리 소싱한 그 유알엘.
네, 전체 유알엘 그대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갖고 계신 다음에 나중에 바이마에서 너 이 제품 어디서 소싱하는 거니 했을 때 요것만 붙여넣기 해서 회신하시면 되는 거예요. 다 되셨나요? 내용은? 어렵지 않죠? 나이키 코리아 우리 요 내용 그대로니까 뭐 텍스트만 각각 바꾸시면 어렵지 않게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네 번째 심사, 핑퐁 계좌 확인서 받아 볼 텐데요. 핑퐁의 계좌 확인서는 핑퐁 페이먼트 우리 사이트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핑퐁 페이먼트 구글에 치고 로그인을 하시면서, 참고로 로그인 하실 때 이 창에서 이거 English 아니고 한국어로 바꾸고 로그인 하셔야 됩니다. 한국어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실 게 여기 받기의 글로벌 계좌를 클릭하셔야 됩니다. 받기의 글로벌 계좌. 자, 받기의 글로벌 계좌 클릭하시면 계좌명이 나와 있을 텐데 계좌 번호를 클릭하시면 앞에 화면처럼 네, 계좌의 상세 보기가 가능합니다. 음, 계좌 번호 클릭. 화면처럼 똑같이 나오죠. 이제 맨 오른쪽 위에 환영 편지. 오른쪽 맨 위에 환영 편지 클릭.
받기에 글로벌 계좌, 받기에 글로벌 계좌, 그리고 계좌 번호 클릭. 받기에 제가 한글로 바꾸선 로그인 하라고 했는데 그게 안 된 것 같아요.
바꿔서 하긴 했는데, 음.
안 먹은 것. 어쨌든 받기에 글로벌 계좌 하고 계좌 번호 클릭, 계좌 번호 클릭, 계좌 번호 숫자 클릭. 자, 그리고 오른쪽 맨 위에 있는 환영 편지, 네, 그거 클릭. 그리고 내려가서 이제 용도 클릭하시고 바이마 클릭. 계좌주 사장님의 영문 이름, 바이마에 등록한 영문 이름이랑 동일하겠죠.
선생님이 글로벌 떠서 제가 늦, 좀 늦, 늦게 가.
계좌번호 클릭. 오른쪽 맨 위에 네, 환영 편지 클릭. 네, 용도는 바이마 클릭. 그리고 account holder name에다가 영문 이름. 아마 메모장에 영문 이름, 영문 주소 다 메모했던 게 있잖아요. 그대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여기 발, 발만 집어넣으라고요?
바이마 클릭. 아니요, 아니요. 그 밑에 클릭. 네, 바이마 클릭 된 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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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기다 썼구나.
번역을 풀어보세요. 차라리. 이상하게 번역이 되니까. 우리 메모해놨던 그 값들 그대로 다 하셨다면 네, 제출. 이렇게 하면 피디에프가 메일로 와 있을 거예요. 그거 다운 받아 놓으시고 네, 나중에 바이마한테 회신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일어 능력 평가는 이렇게 세 가지 질문이 나옵니다. 제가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질문했던 내용이 이렇게 질문했던 건데 참고해서 대신 내 이야기인 것처럼 나와야 되니까 남들과 비슷한 결과가 아니라 정말 내 이야기인 것처럼 나와야 되니까 구체적으로 기간이 정, 정한다든지 지역, 지명 이렇게 요구를 한다든지, 네. 내가 어디 어디에 음, 유학을 갔다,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있었다, 내 이야기처럼 내용을 만들어 달라고 해서 최종 일 번, 이 번, 삼 번 결과만 갖고 계시면 되겠죠. 여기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일 번이 특히나. 자, 핑퐁 계좌 확인서까지 하신 분들은 요 마지막 일어 능력평가 제출을 할 거.
작성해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사장님은 메모장이 아니라 워드로 갖고 계시면 되겠죠.
오늘 뭐 바쁘게 이 바이마 리스팅부터 심사받기 위한 뭐 절차들 준비하는데 이렇게 세 시간이 벌써 흘러갔습니다. 앞으로의 리스팅은 심사 단계인 이 기간 중에도 계속 올릴 수가 있어요. 나이키 코리아뿐만 아니라 뭐 아디다스를 올리고 싶으면 아디다스, 노스페이스 올려도 되고요. 내가 올리고 싶은 브랜드가 메종 마르지엘라다, 메종 올려도 됩니다. 소싱처만 완벽하게 네, 안정적인 소싱처라면 네, 올려도 되니까 바이마 올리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 네, 열심히 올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